19%는 비디오 분석에서 착지나 감속할 때 무릎이 약 20도 정도 flexion 된 상태에서 발생을 하더라. 이런 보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상황별로 메커니즘을 해서 보니까 planting과 pivoting이 전체의 57%로 높은 ACL injury가 일어나는 메커니즘이더라. 이런 보고도 있고요. 다른 연구자들은 또 다른 내용들을 조금씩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표적인 논문들을 몇 개 이렇게 쭉 해서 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가 planting이었고요. 그리고 deceleration 때 많고요. hyperextension도 좀 있고요. 점프 착지 할 때 많이 있습니다. 커팅은 의외로 조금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ACL injury가 높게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전에 나왔던 사진인데 작아서 안 보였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American Journal of Sports Medicine의 2004년도에 게재된 논문에 있는 사진입니다. 핸드볼 상황인데요. 공격수가 들어와서 상대 수비수 앞에서 점프를 하면서 착지를 하게 됩니다. 착지를 하면서 planting을 하면서 방향을 바꾸는데 이때 발이 보면 발이 external rotation 된 상태에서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고요. 이때 무릎이 약 20도, 30도 정도 flexion 되면서 internal rotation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ACL injury가 나가는 손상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것도 2004년에 나온 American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있는 같은 논문에 있던 사진인데요. 보시면 비디오 분석에서 공격수가 슛을 하고 착지 이전에 수비수가 밀게 됩니다. 미는 동작에서 착지할 때 여기 지금 오른발에 가려져 있는데요. 사실은 injury가 일어나는 곳이 왼발입니다. 왼쪽 무릎에 발이 디뎌지게 되는데 이때 불안정하게 디뎌지면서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발이 external rotation 된 상태에서 valgus stress가 가고 무릎이 대퇴골이 internal rotation 하면서 오전에 김진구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런 메커니즘하고 똑같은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ACL injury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농구에 있어서도 이거는 같은 상황인데 카메라가 다른 각도로 찍은 겁니다. 이쪽이 잘 안 보여서 여기서 보시면 무릎이 약간 flexion 된 상태에서 발은 external rotation 돼 있고 ankle은 무릎은 20에서 약 30도 정도 flexion 된 상태에서 internal rotation 하면서 ACL injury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선수 보시죠. 거의 저런 상황이 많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선수가 다치게 되는데 저 선수도 거의 비슷합니다. 조금 빠르게 일어난 상황이어서 조금 천천히 해서 보여주면 이때 딛는 동작이 이거랑 똑같습니다. 발이 딛는 동작에서 발은 견고하게 바닥에 고정이 되는데 이때 external rotation 돼 있고 femur 쪽은 internal rotation이 되면서 ACL injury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여지까지 이제 여자 운동선수들이 더 많은 ACL injury가 일어나고 그런 메커니즘을 봤는데 왜 그런 여자 운동선수들이 남자보다 ACL injury가 많이 발생하느냐, 그런 이제 의구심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여자 운동선수들의 ACL injury가 왜 일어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 배경은 이렇습니다. ACL injury를 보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발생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한 번 다치게 되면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손상이고요. 소모 비용도 엄청납니다. 장기간 이제 선수의 경우 시합에 못 뛰는 상황이 될 수 있고 때로는 은퇴도 할 수 있고 일반인들은 자기 생활에서 약간 평소의 루틴을 벗어나는 생활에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다치고 나면 너무 늦는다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을까 보니까 예방이 중요하다. 그러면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체를 다 할 수는 없고 예측할 수 있는 인자가 없느냐. 그렇다면 예측하기 위해서는 risk factor가 무엇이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이제 활발하게 진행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건 제가 이제 review paper로 여성체육학회 올해 던진 건데요. 다른 분들이 했던 걸 summary해서 언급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면 해부학적인 요인에 있어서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있는데 intercondylar notch의 형태나 크기가 남성에 비해서 좁기 때문에 여성이 더 많이 일어난다. 그리고 관절의 laxity가 여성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ACL injury가 많이 일어난다. 그리고 alignment 쪽도 언급이 되고 있고요. ACL 사이즈도 여성이 체구가 작기 때문에 남성에 비해서 오히려 더 작은 스트레스에도 injury가 발생한다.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환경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규칙한 운동장 표면이라든지 발목 보호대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신발에 있어서 마찰력이 너무 커서 지면과의 접촉에서 문제가 된다든지, 또 하나는 신경 근육학적인 요인인데요. 여성이 남자 운동선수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근력이 낮고 근육이 발달이 덜 돼 있기 때문에 ACL injury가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quadriceps와 햄스트링의 근력 불균형이 더 많이 관찰되고 고유수용성 감각에 있어서도 문제가 될 수 있고 neuromuscular control, 특히 이쪽 요 두 가지는 최근에 많이 강조되는 내용인데요. 이런 것들에 의해서 여자 운동선수들이 훨씬 더 많은 비율로 ACL injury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는 근파워라든지 균형, 이런 동원 형태인데요. 이따가 하나하나 조금씩 더 설명을 드리고요. 선수의 기술 수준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 coordination이 안 좋을 때도 ACL injury가 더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는 이제 호르몬인데요. 여성에 있어서 에스트로겐이 이제 호르몬 생리 주기에 따라 혈중 농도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에스트로겐 농도가 높아지게 되면 이럴 때 ligament의 이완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관절의 laxity가 증가하고 그러다 보면 ACL injury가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언급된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ulti-factor가 작용하는 거지 하나의 요인으로 보기에는 이 하나하나의 요인이 설명하지 못하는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동기라든지 선수의 경험 수준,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이라든지 스포츠 활동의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보면 하나의 factor보다는 해부학적인 또는 neuromuscular의 남녀의 성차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multi factor들이 combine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에 있어서 ACL injury나 무릎의 injury가 훨씬 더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CL injury를 이제 설명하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포괄적인 ACL injury의 어떤 원인 모델인데요. 인간 모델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는데 보시면 internal risk factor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성에 있어서 더 많은 위험을 갖게 되고요. 여러 가지 해부학적인 요인이라든지 체력이라든지 이런 internal risk factor를 가지고 있을 때 ACL injury가 일어날 수 있는 소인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소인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external risk factor에 노출이 됐을 때, 예를 들면 스포츠 factor coaching이라든지 아니면 경기 룰이라든지 referee라든지 시합 중에 아주 공격적인 선수를 이제 제어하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어떤 그 외적 요인이 같이 internal risk factor에 작용을 하게 되면 ACL injury를 받기 쉬운, 손상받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하나의 이벤트가 결합이 되면 ACL injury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설명이 하나의 모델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ACL injury가 일어나는 여성 운동선수에 있어서 많은 원인들이 있는데, 그러면 그런 것들만 고려해서 운동해야 될 것이냐, 그러면 우리가 운동에 있어서 어떤 다른 요인은 없느냐. 그래서 몇 가지를 더 살펴보면 여자 운동선수에 있어서 독특한 특성이 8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고려한 운동 프로그램이 적용이 돼야 된다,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해부학적인 차이입니다. 여성과 남성에 있어서 여성에 있어서는 대퇴부 근력이 훨씬 더 발달이 덜 돼 있고 VMO의 발달도 덜 돼 있고 무릎이 hyperextension 되면서 flexibility가 증가돼 있고 무릎이 genu valgum의 형태를 띠고 있고 이 무릎 안에 있는 intercondylar notch가 되게 좁게 돼 있고 tibia는 external torsion 돼 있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남성에 있어서는 그에 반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여성 운동선수에 있어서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짤 때는 반드시 고려돼야 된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